연해주 대게가 가성비가 정말 좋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수율이 막 그렇게 좋지는 못해요. 근데 가격이 정말 좋아요. 이게 최근 일주일 전에 나왔는데 처음에 나왔을 때 키로에 이만 원씩 나갔거든요. 그리고 그 다음날 뭐 이만 삼천 원, 뭐 이만 육천 원 이렇게 조금 조금씩 오르다가 현재는 지금 삼만 이천 원씩 나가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, 수산시장 알바생입니다. 자, 오늘은 최근 대게 가격이 많이 폭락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대게를 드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대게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, 그 수율은 얼마나 나오고 내장 상태는 어떤지 이 두 가지 정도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리고 대게를 보여드리기 앞서 그 요번에 또 논란이 터졌죠. 그 대게 두 마리에서 삼십칠만 팔천 원인가? 그 대게가 베르디 대게인데 그게 이 킬로그램가 나올 수가 없어요. 아, 정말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자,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대게는 바로 연해주 대게예요. 연해주 대게가 가성비가 정말 좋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수율이 막 그렇게 좋지는 못해요. 근데 가격이 정말 좋아요. 이게 최근 일주일 전에 나왔는데 처음에 나왔을 때 키로에 이만 원씩 나갔거든요. 그리고 그 다음날 뭐 이만 삼천 원, 뭐 이만 육천 원 이렇게 조금 조금씩 오르다가 현재는 지금 삼만 이천 원씩 나가고 있어요. 가격 괜찮죠? 근데 얘는 수율이 조금 감수를 하셔야 돼요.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? 그 정도밖에 안 나올 거거든요. 근데 사실상 쪄보면은 다리는 어느 정도 칠십 퍼센트 이상은 웬만하면 나올 거예요. 제가 무작위로 한번 한 마리 더 골라서 한번 쪄볼게요. 어, 얘는 하얀 게 좀 불안불안한데 이거 두 개 한번 쪄볼게요. 자, 피 빼는 방법은 모두들 아시죠? 요 사이에 가위가 들어가요. 해서 돌려주시면 됩니다. 이것도 똑같이 할게요. 돌려주시고, 그리고 배를 한번 쭉 눌러주세요. 이러고 찌는 시간은 이십삼 분에서 이십오 분, 그리고 십 분 뜸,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. 그 시간은 크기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까 자기가 만약 큰 걸 샀다 그러면은 뭐 이십오 분 정도 해주고 십 분 뜸 하시고, 이렇게 작은 대게를 샀다 그러면 이십 분 찌고 십 분 뜸. 한번 바로 쪄서 수율은 어떻고 내장은 어떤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제 찜이 다 돼서 나왔거든요. 이제 내장 상태랑 다리 수율은 어떤지 이 두 가지를 빨리 한번 볼게요. 근데 아마 연해주가 수율은 조금 약할 수는 있어요. 좀 가성비로 그냥 생각하시고 드시면 정말 괜찮아요. 어, 수율이 너무 잘 나왔는데요? 그쵸? 지금 이 시기에 연해주 대게 정말 괜찮거든요. 모두가 이렇게 좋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다 나오니까 이렇게 저렴할 때 한 번씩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것도 잘 나왔다. 이제 몸통은 어떤지 한번 볼까요?
내장도 녹장, 이 정도면 괜찮죠? 수율은 몸통 수율은 이 정도. 몸통은 진짜 약하긴 하네요, 조금. 근데 가격 생각하면은 정말 이만한 대게가 또 없긴 해요. 이 옆에 것도 한번 빨리 보여드릴게요. 수율은 이 내장을 걷어내면 조금 몸통은 약하긴 한데 그래도 가격 생각하면은 괜찮지 않아요? 이렇게 저렴할 때 이 대게를 조금 드시면은 정말 손해는 보지 않거든요. 조금 저렴한 시기에 이렇게 맛있는 대게를 구매해서 잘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